우리 30대 유부남의 고민은 무엇인가요? 오케이.
어떻게 하면 마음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을까? 집에서 에어컨 바람도 쐬면서.
어, 그치.
<laughs> 저 항상 게임할 때 주차장이거든요.
맞아.
집에서 하면요, 와이프의 눈치와 아이들의 눈치와 온갖 핍박을 받으면서 게임을 해가지고. 운전 중이거든요. 거의 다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니, 운전하는데 깨면 어떡해. 큰일 나요?
아니, 다 왔습니다. 다 왔습니다.
아니, 그러면 퇴근하고 씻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.
저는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<laughs> 오케이, 갑시다.
Let's go.
고고고. 의찬아, 너의 미션.
네.
이 파티에서 친해지기.
말만.
낯을 많이 가리는 것 같아. 근데 천천히 스무스하게 스며들어와. 알았지? 어?
그럼 나이 먹으면 낯가리는 것도 다 부질없었지.
나도 너 같았거든.
어, 부질없지, 부질없지.
네.
낯이 뭐야. 비비고 싶어, 그냥.
그렇지. 낯은 그냥 풀이나 베는 거지.
<laughs> 어, 그니까.
<laughs>
<laughs> 나 벌초하러 왔는데 산에 가서 풀이나 베는 거고.
그럼 군대 갔다 오면 이제 지나가다 다 말 걸고 그러지.
그치, 그치.
저도 저 때 말이 되게 없어 과묵했거든요.
아닌 것 같은데.
어쩌다가 이렇게.
<laughs> 저 방종할 때까지 주차장에 계실 건가요, 혹시?
저 항상 게임할 때 주차장이거든요.
맞아.
집에서 하면요, 와이프의 눈치와 아이들의 눈치와 온갖 핍박을 받으면서 게임을 해가지고.
가만있어봐. 이 양반 옷이 왜 이러나? 가만있어봐.
이 별론가요?
<laughs>
삥꾸삥꾸 제가 좋아하거든요.
아니, 별로라기보다는 약간,
바꿔야겠네. 죄송합니다.
귀여운데?
어, 아니, 여기 병맛 하나 추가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갭갭이네요.
아하.
저기요, 마이찬이 말 좀 해봐요. 똥 밟았네 노래라도 부르실래요? 라고 1,000원 후원해주셨습니다. 똥 밟았네 똥 노래 아시죠? 자, 시작.
자, 하나.
똥, 밟았네, 똥. 밟았네, 똥. 밟았네, 똥. <laughs>
그것만 계속해. 할 말 없으면.
이거
아, 너무 부끄러운데.
응, 괜찮아, 괜찮아.
똥, 밟았네, 똥. 밟았네, 똥.
진짜 똥 밟은 것 같지? <laughs>
어머머머머머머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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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안돼, 안돼, 안돼.
어디야?
여러분, <laughs> 저 먼저 갑니다.
어디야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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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잠깐, 야, 가만있어 봐.
개 많아, 개 많아, 개 많아, 개 많아, 개 많아, 개 많아, 개 많아. 안돼, 안돼, 안돼.
아이고.
야,
보여줘, 내가 빙조이다. 보여줘. 죽겠는데?
야, 잡았어. 오, 예! 이거지, 이거지!
나이스 플레이.
아, 이것이 빙조이다.
오, 자신감 올라갔다.
이것이 빙쥬다.
<laughs>
이것이 빙조이다.
이것이 김빙쥬다. 저 언덕 있다 조심하고.
자기장 도와줘.
우리 근데 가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 <gasps> 잠깐. 이건 예상치 못했다.
잡았고.
오.
와, 역시다.
오.
아, 나야!
아.
아, 잠깐, 뭔데, 뭔데? 아,
어머머머머머! 언니 이러면 안 돼.
아, 야, 여기. 얘 세 명 위에 다 있다.
보여줘, 보여줘. 누가 빙조인지 보여줘.
쟤네 셋이가
그리고
음료수 하나
끝이야.
시야를 차단하고, 그리고 나는 살려.
던져줘.
자리 옮기려고 함.
어어어.
얘네 못하는 애들인 것 같긴 한데 나도 모르겠다.
나이스, 이것이 빙조이다.
아, 야, 이쪽에! 아, 잡을 수 있었는데, 쎄. 아!
하나 남았다.
굴러간다.
BRDM 굴러간다.
야, 이거 BRD 터쳐, 터쳐. 야, 왼쪽! 이게 바로 똥이다!
이것이 빙조이다.
<laughs>
이것이 빙조이다.
블링쥬님 수고하셨어요.
괜찮아, 가야 돼?
털이 없어.
<laughs>
너 힘들었니?
다.
와, 그분이 왔다.
똥덩어리의 본체가 왔네요.
옆에, 오른쪽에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여기 옆에, 옆에! 옳지!
잡았다.
누구야?
예.
오케이.
와, 이것이 역시 본체의 위력인가. <laughs>
본체 저기 있는데 <laughs> 왜 자꾸 본체라고 하시는지.
<laughs>
본체가 어딨어?
아, 듣기만 해서.
본체 1번이요.
저는 본체 아니고 그래픽카드 정도쯤 되지 않나.
오해, 오해.
예.
아, 언니가 그래픽카드 정도면은 나는 뭐.
메인보드? <laughs>
가만있어 봐. 오, 야, 이거 진짜 존 많다.
<laughs>
오, 이거 건드리면 안 되겠다. 이거 맛있게 식사하시는데 이거.
건들면 안 되겠네.
<laughs> 예.
손 바로 뺐습니다. <laughs>
아, 욕할 뻔했어.
말.
제가 좀 눈치를 열심히 모르고 살아가지고 눈치밥 하나 또 야무지거든요.
아, 나이스. 역시. 여러분들, 지금 이 지옥이라님은 현재 게임을 주차장에서 하고 있습니다. 예!
<laughs> 예!
유부남의 비애, 애아빠의 비애, 와우.
늘 그렇게 게임하셨다니.
집에 가면은 에어팟도 뺏기고 핸드폰도 뺏기고 할 수가 없습니다. 아무것도 못합니다.
폰, 와, 핸드폰까지 압수, 나이스.
마음이 아프네요.
핸드폰으로 유튜브 본다 그러고 에어팟 뺏어가서 거꾸로 꽂고 마이크가 귀로 들어가는 나이스한 경험.
<laughs> 아니, 그래도 주에 한 번 정도는 자유를 주지 않는가요?
<laughs>
우리 30대 유부남의 고민은 무엇인가요? 오케이.
어떻게 하면 마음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을까? 집에서 에어컨 바람도 쐬면서 <laughs>
그치. 아, 마음
마음이
여유
아파.
아프네.
있게 할 수 없습니다.
진짜 하루 종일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게임하려고 집에 못 들어가는 게 <laughs> 너무 불쌍해.
<laughs>
대한민국 아빠들 화이팅!
파이팅! 응원합니다, 여러분들.
아니 근데 다른 사람들도 후원하시는 분들도 죄다 애기 재우고 몰래 빙쥬님 방송 시청 나이스 막 이런 후원
<laughs> 많은 아버지.
아,
있잖아. 불쌍해 죽겠어.
맞아요. 애기가 깨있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. <laughs> 대신 와이프의 심부름은 만사를 제쳐두고 해야만 게임할 때 별말 하지 않습니다.
맘 아프다.
<laughs> 필요한 건 다 해줘야 된다.
아하. 심부름 어떤 거 시키나요?
아.
뭐 별거 없어요. 빵 사와, 마트 갔다 와, 빨래 해와, 뭐 별거 없어요. 설거지에 뭐 등등등 별거 없는데 <laughs> 시킬 때만 하면 그 다음 게임이 편안하다.
빵 사와.
오케이.
<laughs>
게임을 하기 위한 심부름 나이스. 아, 이거 약간 콘텐츠 하나 만들어야겠다. 대한민국 아빠들 화이팅 이렇게.
야, 옥상, 옥상.
이제 내가 이걸부터 잡고.
많아요, 많아요.
언니 들어가는 게?
네, 들어가서 잡아야지. 못 잡았어. 미안.
내가 왜?
아! 아, 춤파스! 아! 와! 오!
하나 내렸다.
아! 야!
아.
아, 근데 나 이거 헤드셋 이거, 뭐야.
빙살치 10만?
빙살치 10만?
헐.
<gasps> 근데 진짜 와.
무조건 살려.
클래스 C. 나는 좀 특별하게 부르고 싶어. 마이씨. 마이씨? 도전? 마이스 잘 봐. 근데 마이스 몇 콘가?
빙은 빙조이님이에요.
아. 야, 빙은 빙조이래.
네.
빙조이 살리고 치킨이야.
아, 그 빙이었어.
야, 조이야.
에?
마이스 해야지 빨리.
Oh, nice, thank you. Oh, nice, thank you.
요거 몇 호죠?
잘.
몰라요. 이거 그냥 빙조이가 애교 좀 부리면 계속 줄 것 같긴 해. 빙조이는 지금부터 콧소리 장착한다.
오케이, 오케이.
실시.
콧소리 한번 내볼게요.
<laughs> 굉장히 안 좋은 걸로 봐선 이것은 이길 수 있다. <laughs>
백호!
백호.
백호! 백호라는 건
<laughs>
와.
와우.
예, 그냥 하고 잘하는 거죠. 조이야. 아우, 새끼.
네?
잘했어.
아, 네 하는 거 봐.
스킬이
아니, 갓솜솜이 다 좋은데 이런 걸 못해. 근데 그거를 조이가 한다고. <laughs> 좋았어.
이것이 환상의 파트너인가?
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바로 이거죠. 서포터들 아주 역할 똑똑히 하고 있습니다.
없네.
왜 직진이지, 이거?
이거 가야 돼 말아야 돼?
야, 빨리 따라와. 직진. 아야, 잡아야지, 이거!
온다.
아! 아, 근데 100호야, 괜찮아.
가고.
진정해.
99코 남음. 쟤 누구한테 저렇게. 아!
네?
빙님 킬당 기역기역.
이거.
일단 빙조이 킬해.
아니, 저 조이예요.
빙님! <laughs>
옳지, 그거야. 옳지.
옳지. 띠링띠링.
그거 좀,
아니, 그 world class C가 작정했나? 왜 이러는 거야? 아쎄. 애들 꼬시려고 작정한 것 같아, 지금. 누구야? 누가 맘에 들어? 딱 말해. 소개시켜줄게. 좀 데리가.
나는 좀 아닌 것 같고.
혼기가 꽉 찼어.
<laughs> 빙조이 같은데.
아, 빙조이는 아직 안 되는데.
아, 왜 나는 되는데?
너는 혼기가 꽉 차가지고 빨리빨리 보내야 되고, 누구나 있으면은 그냥. 빙조이는 좀 어려운데.
네.
이거 가지고 안 되지. 빙조이는 돈을 좀 더 써야 돼.
나는!
<laughs> 아, 너는 지금 충분하지. 쌉 가능, 쌉 가능.
아, 어이없네, 진짜.
아, 저기 있다. 집에서 나온다, 여기.
이렇게, 응.
Yes.
오.
띠링띠링.
띠링띠링.
흉아, 이제 집에 갈 시간인가?
아, 저 이제 가야겠죠? <laughs>
<laughs> 이제 슬슬, 아,
이제 슬슬 빵도 사야 돼.
네, 지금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
감사합니다.
지금 또 집에 가서.
아, 그니까, 아, 진짜, 마음 아프다.
<laughs> 아, 저 행복해요.
응, 행복하자.
<laughs>
그치, 그치.
<laughs> 아, 야, 저기 두 명 싸운다!
저기 있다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야!
나이스.
나이스.
좋네요.
좋은데.
이 필요하다요?
야, 여기 있다.
뛰고.
아, 못 잡겠어. 개피라서 못 잡겠어. 못 쏘겠어.
띠리띠리 하나.
띠리띠리.
여기 졸.
예.
10만 원까지만 뽑을게요.
<laughs>
오.
예.
킬하러 가야지.
하나. 아니, 안 끝났어.
<coughs> 자기는 잠겼는데 안 들어오나?
왜?
예!
나이스.
띠리띠리. 여기 발소리.
까지 나이스.
요 안에 집 안에 발소리. Yes.
아니야, 멍충이, 멍충이.
나이스.
아, 괜찮아, 괜찮아.
멈치.
괜찮아, 괜찮아.
저기 앞에.
아, 야, 여기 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. 세 명이다, 세 명이다, 세 명이다, 세 명이다.
이게 뭐야?
쟤네 세 명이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일단 살려, 살려, 살려. 가만 있어봐. 저기 건너편 능선에.
잠깐만. 들어가야 돼.
이거 못 살, 못 살.
아! 아, 어떡하노.
아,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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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이 피.
아, 개피.
안 돼.
나이.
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
아, 쟤네 다 살리겠다.
어, 나이스. 아, 살린 거 기절이다.
살리겠지?
살린 거야. 아, 근데 쟤네
아, 나이스.
오른쪽 나무.
들어가야 되는데.
아, 우리 가야 되는데.
우리 들어가야 되는데.
들어가야 돼.
아, 나이스.
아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와, 저 친구는.
야, 쟤네 좀 어떻게 해봐. 이게 마지막 한 명이 자꾸 안 나와. 아, 총알이 없어. 지금 들어가, 그냥. 지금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일단 들어가자. 응. 제발요. 제발요, 제발요.
제발요, 제발요.
제발요.
벌게 해주세요.
더 벌게 해주세요. 10만원 뽑아야 되는데. 야, 죽지만 마라.
이거 안 될 것 같아. 내가 질 것 같은데?
010-4471.
아, 조이야, 다 잡아.
아, 내가 질 것 같아. <laughs>
조이야, 가서 다 잡아.
제 위에 있어, 그거.
구상 없어, 효빈이?
네, 없어요.
야, 나는 여기서 죽겠는데.
나이스.
띠리, 띠리! 언니, 나 갈게요.
어, 가.
<laughs> 이 사랑해.
수영에서 오는데 적팀 모함.
그니까 뭐.
지금.
아, 기어코 기다리고 잡네, 저게 진짜.
언니,
야, 괜찮아.
미안해.
너만 살아.
네.
야, 나는 상관없다, 시기야.
근데 얘 너무 템이 거지야. 피가 없어.
피마저 거진데 지금.
섬에 들어가, 섬에 들어가서 딱 두 명만 잡자. 야, 여기 아무것도 없다.
그 하나도 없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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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키트!
오.
아, 나 무서워요. 39발 이랬어. 어?
주의하세요. <laughs> 주의하세요.
갑.
빵 사러 가시나 봐.
그렇지, 그렇지! 이 타이밍에? 보시, 야, 천장, 천장!
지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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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붕.
옥상, 지붕, 옥상!
산에서 죽을 피일 것 같긴 하고.
예!
팀 베터지.
<laughs>
와.
아, 깰게.
<laughs> 와, 진짜 깔끔했다.
여러분들, 저는 빵 셔틀로서 빵을 사왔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안녕히 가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고생하셨어요.
네, 다음에 또 봬요.
감사합니다. 아, 네, 빠빠이.
빠빠이.